건건TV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삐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건건TV입니다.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죠? 그래서 최대한 매일 올릴 영상으로 노력하고 있는데 벌써 일주일 전에 올렸네요. 엊그제 올렸었죠? 그래서 오늘도 한번 종이접기를 올려볼까요? 오늘 종이접기는 바로 나와주세요! 어? 여기 나오면 안 되는데? 너 왜 여기 놔둬야 되는 거야? 아무튼 오늘은 이런 미니카를 접어볼 거예요. 이 미니카는 폭이 좁기 때문에 다른 미니카로부터 좀 보호를 받을 수 있어요. 예를 들면 이런 미니카를 이렇게 중심으로 조금 일반 미니카보다 폭이 좀 좁아요. 옆에 뭐 달린 것도 없고, 그래서 폭이 좀 좁아서 조금 방어형으로 쓸 수 있는 그런 미니카예요. 그래서 오늘 한번 이 미니카를 잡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지금 구독, 좋아요 안 누르셨으면 누르고 와주세요. 그래야 저에게 힘이 와서 더 재밌는 영상을 창작할 수 있고요. 창작을 해야 여러분들이 재밌겠죠? 그러니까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와주세요. 네, 누르고 오셨을 거라고 믿고 그럼 종이접기를 진행해 볼게요. 네, 이렇게 종이에 한 장이 필요합니다. 저는 거의 매일 이 반짝거리는 색종이로 사용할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색종이 한 개로 이 작은 미니카 한 개를 만들 수 있어요. 한번 바로 만들어보죠. 접고 싶은 색이 위로 오도록 해서 3등분을 할 거예요. 3등분을 하는 방법은 살짝 겹쳐보는 거예요. 이렇게 살짝 겹쳐보면서 대충 폭을 맞춰가는 거예요. 폭은 대략 맞추면 되거든요. 그렇게 정확하게 막 자재고 그렇게 하면서 맞출 필요는 없어요. 어차피 밀고 당기고 할 거라서 종이접기는 어차피 미니카는 밀고 당기고 하는 거니까. 저는 좀 정확하게 됐네요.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3등분을 하면 접어줘야겠죠? 그 다음에 펼치지 말고 이 상태에서 계속 종이접기를 할 거예요. 이제 요 선이 요 변이 맞도록 한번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접어줄 거예요. 다음은 여기만 위로 펼치면 이제 여기 밑에 부분이 나와요. 네, 여기 밑에 부분이 나와요. 이제 이거를 이 변을 여기에 맞도록 이렇게 접고 접을 거예요.
그리고 원래대로. 이제 이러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. 일반 미니카하고 조금 다르죠? 일반 미니카는 이거하고 뒷면이 똑같았는데 좀 달라요. 이제 여기서 삼각주머니 접기를 할 거예요. 이렇게 한번 삼각형으로 접고 펼치고, 그 다음에 여기도 접었다가 펼치고, 그 다음에 뒤집어서 한번 접었다가 될 거예요. 예전에 접은 미니카는 게 있는데 그거는 설명란에 링크 걸어 놓을 거고요. 그러니까 한번 보시고 오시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를 거예요. 삼각주머니 접기 같은 게 이해가 좀 빠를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이런 볼록해요. 이제 이거를 중간을 살짝 펼쳐서 눌러접기 할 거예요. 그러면 또 반대쪽도 하고, 그리고 펼치고 하면 이렇게 날이 3개, 하나, 둘, 셋, 4개가 돼요. 원래 기존 미니카는 날이 2개였는데 지금은 2개가 더는 거죠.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멋진 미니카를 잡을 수 있어요. 그러면 네, 잠깐 본이 넘어졌고요. 이제 여기서 조금 더 좋은 멋진 종이접기를 할 수 있고, 이제 다른 쪽도 똑같이 할 거예요. 이렇게 접고, 여기는 접고, 그리고 펼치고, 접고, 접고, 펼치고, 그 다음에 펼치고, 그리고 접은 다음에 볼록한 부분을 접고, 이제 이런 모양이 되죠? 그럼 이제 여기 거꾸로 뒤집어서 좀 세게 눌러준 다음에 이 변이 이 선에 맞도록, 이 변이 이 선에 맞도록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. 그리고 뒷단 각도로도 반대로 접어주세요.
그 다음은 이제 합체를 해야 되는데 합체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원래 미니카 접듯이 중간에 대각선 접기를 해서 합체 결합 부분을 접어주고 한 장만 접어야 돼요. 결합 부분을 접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해서 여기 넣을 거예요. 여기 위에 넣으면 안 되고 여기 사이에 끼워 넣고 그리고 길게 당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위에 날카로운 날칼 부분을 접을 거예요. 날칼 부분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일단 먼저 윗부분을 대각선으로 접어줄게요. 한 다음에 여기를 그냥 그대로 접어 올립니다. 그리고 이거를 살짝 구부려서 앞으로 튀어나오게 접으면 안쪽 날칼 완성됩니다. 이건 조금 종이접기에 컨트롤 능력이 있어야 조금 둥글게 돼요. 종이접기 좀 컨트롤 능력이 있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약간 좀 날카롭게 칼날이 되죠? 그 다음에 이거를 위로 접어 올려요. 똑같이 컨트롤해서 둥글게 접어줄게요. 그러면 약간 날카롭게 앞으로 나와있죠? 그리고 이제 이거를 조금 안쪽으로 계단 접기 할 거예요. 이렇게 계단 접기를 합니다. 여기를 이렇게 계단 접기 이렇게 하면 되죠? 이제 그리고 이걸 좀 먼저 있어야 했군요. 아무튼 일단 여기 구멍이 있어요. 여기 구멍을 조금씩 눌러 여기에 조금씩 누르면 이렇게 볼록해져요. 보이죠? 볼록해져요. 이제 이걸 살짝 펼쳐서 이 선에 맞게 접어줄 거예요. 반대쪽으로 똑같이 선에 맞게 펼쳐 눌러줬습니다. 그럼 이제 이런 형태가 돼요. 좀 더 넓어졌죠? 여기서 이제 안쪽으로 넣어 접어주면 더 얇아집니다. 이렇게 하는 게 더 얇고 효과적이에요.
이렇게 하면 미니카가 완성이 됩니다. 어때요? 보통 미니카보다 조금 더 얇죠? 조금 날쌔게 보여요. 하지만 속도는 그다지 빠르지 않지만 존버를 잘할 수 있겠죠? 그러니까 숨어있는 걸 잘할 수 있는 녀석이에요. 그래서 수비용으로 알맞고 애들이랑 툭툭 치고 갖고 노는 미니카입니다. 다음에 또 미니카 시리즈 올릴 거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앞에서 말했듯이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바이!